얼마 전 몇 달째 삼각김밥만 구매하는 육십 대 여성을 이상하게 여겨 구청에 신고해서 큰 화를 막은 편의점 점주 관련 기사를 보셨나요? 구청에서 확인해보니 그 여성은 남편을 잃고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구청의 관심과 복지 서비스로 웃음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자살률이 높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 동안 일만 팔천 명 넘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노년기 우울증이 주요 원인인데 노인들은 신체적, 경제적 어려움, 사회적 고립, 가족관계 변화 등 스트레스로 우울증에 취약합니다. 노인 우울증은 나이 탓으로 오해받기 쉬워 치료 시기를 놓치기 쉽습니다. 젊은 세대와 달리 신체적 증상이 두드러집니다. 몸이 아프거나 소화불량, 두통, 불면증 등을 호소하죠. 우울감보다 무기력함을 느끼고 활동을 중단하며 집에만 머물려 합니다. 심한 경우 기억력 감퇴와 집중력 저하로 치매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노인 우울증은 조기 치료 시 칠십 퍼센트 이상 호전 가능합니다. 약물, 정신치료를 병행하며 필요에 따라 인지행동치료, 정기경련요법을 사용합니다. 예방을 위해선 규칙적인 운동, 사회활동, 만성질환관리, 햇볕 쬐기, 주변의 관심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관심과 격려가 어르신들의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